야, 배고프다. 밥 먹자. 뭐 먹을래?
어, 너 먹고 싶으면 시켜. 나 아무거나 상관없어.
그럼 짬뽕은 어때? 너가 어제 짜장면 먹었던 것 같아서.
내가 어제 저녁에 그 짬뽕을 먹어가지고
그러면 삼겹살은 어때? 든든하게.
하필 또 내가 오늘 아침에 삼겹살을 먹고 와가지고.
아침에 삼겹살을 먹어?
안 먹어봤어?
어.
되게 든든하고 나 이상하게 그 아침에 삼겹살 그렇게 잘 넘어가더라 난.
그래, 그럼 간단하게 샌드위치 같은 거 시켜 먹자.
좀 더 든든한 거 없을까? 내가 점심 좀 든든하게 먹는 스타일이라.
든든한 거 되게 좋아하네. 국밥은 어때?
조금 더 신박한 거 없을까? 국밥이 아무래도 좀 진부한 느낌?
진부에 마라탕은 어때?
조금 더 뭔가 깔끔한, 조금 더 저렴한, 조금 더 어떤 담백한 그런,
초밥, 라멘. 그럼 나보고 어떡하라는 건데 지금?
조금만 더 뭔가 더 그 더마켓 세일페스타라고 요즘 할인 행사니까 한번 지금 바로 들어가 볼래?
더 뭐? 지금 거기서 시켜 먹자고?
아, 그건 아니지. 오늘은 든든하게 먹어야 되니까.
넌 할인받을 자격도 없어.
오늘을 더 잘 사는 맛 CJ더마켓. 할인 받아서 먹자고.